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쿼크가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쿼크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Operation 정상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지시 대기 중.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헤비 탱크 진격 준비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전투명령 대기 중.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미온이 부족합니다.
한방 먹여주겠어. 작전 개시. 전열을 가다듬어라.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Operation 정상 가동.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수리가 필요합니까? 오퍼레이터 전원 개시로.
모두 격추시켜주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작업 개시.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지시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Yes, Commander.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공격 타겟 지정 바람.
지시 대기 중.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데이터 수신합니다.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이씨디 조준 시스템 가동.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열을 가다듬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박살내주겠어.
작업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Operation 정상 가동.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알겠습니다. 작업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이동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안전장치 해제.
엔지니어 생산 완료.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안전장치 해제.
헤비탱크 이상 없음. 한방 먹여주겠어.
모두 격추시켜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전투명령 대기 중. 헤비탱크 이상 없음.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전기능 이상 없음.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안전장치 해제. 걱정하지 마.
작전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안전장치 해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헤비탱크 이상 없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데이터 수신합니다.
안전장치 해제. 걱정하지 마. 관제 시스템 작동 중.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안전장치 해제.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미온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안전장치 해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내 머리 위론 아무도 못 지나.
관제 시스템 작동 중.
Yes, Commander. 작업 대기 중.
전열을 가다듬어라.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명령 실행합니다.
걱정하지 마. 안전장치 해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공격 타겟 지정 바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작업 개시.
박살내주겠어.
관제 시스템 작동 중. 모두 격추시켜주지. 내 머리 위론 아무도 못 지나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헤비탱크 진격 준비 완료.
데이터 수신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전환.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안전장치 해제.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에이티브이 대공방어 개시.
공격 타겟 지정 바람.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초토화시켜주지.
어느 쪽이라도 상관없어. 누가 최고인지 가르쳐주지. 모두 격추시켜주지. 안전장치 해제.
초토화시켜주지.
관제 시스템 작동 중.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누가 최고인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관제 시스템 작동 중. 안전장치 해제.
내 위력을 보여주겠어. 작전 개시. 헤비탱크 이상 없음. 공격 타겟 지정 바람.